자, 그럼 볼게요. 자연수 n에 대하여 이 원이네요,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40n 4제곱입니다, 여러분. 제곱 아니고. 아, 오타란 얘기가 아니고 주의하시다 그 말이죠. 40n 4제곱이고 그다음 y equal 마이너스 3x 플러스 10n 직선입니다. 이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그걸 pn, qn으로 했을 때 그 선분 위의 점 중 x좌표가 정수인 점 밑줄 좀 그으시고요. y좌표는 필요가 없고 x좌표가 정수인 점입니다. 그러면은 그럼 간단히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생겼겠죠. 원이 있고 직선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교점이 어느 하나가 PN, 다른 하나가 QN이면은 요 선분 위에서 있는 점 중에서 x좌표가 정수인 점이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것을 x축으로, 우리 정사영 언급한 적이 있으니까 이럴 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요 선분의 x축으로의 정사영을 생각하면 되겠죠. x축으로의 정사영. 바로 요 털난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그러니까 이 x축상에서 x좌표가 정수인 점만 생각하면 되는 것이니까 이 x축상에서 나타나게 되는 이 선분에 정수가 몇 개가 들어있는지 그거 세는 겁니다. 그럼 뭘 찾아야겠어? 당연히 이 교점의 x좌표를 찾아야죠. y좌표는 전혀 필요가 없고 교점의 x좌표 찾아서 이 닫힌 구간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를 카운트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차원 격자점 문제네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 당연히 원의 방정식하고 직선의 방정식을 연립을 하겠죠. 연립을 해보면은 이런 식이 등장합니다. 2차 방정식이. 아, 이게 이제 이게 따라오겠나요? 계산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요 y 제곱한 겁니다. 요 y를 제곱해가지고 이 y 제곱이 9x 제곱 마이너스 곱해서 2배 60nx 더하기 100n 제곱인데, 그래서 10x 제곱인데 이게 다 10의 배수잖아요. 지금 계수가 다 10의 배수라서 10으로 나눠버리면은 x 제곱 하나만 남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nx 그리고 10n 제곱 빼기 40n 4제곱, 그래서 10n 제곱 마이너스 4n 4제곱 이퀄 0, 이런 2차 방정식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되겠어요? 이제 근의 공식에 때려 넣어야죠. X, 교점 x좌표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근의 공식에 때려 넣어가지고 이렇게 짝수 공식으로 3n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하가 나오죠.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요거 내부를 정리하면은 4n 제곱, 아, 여기 n을 뺐죠. 여기 4n 4제곱 빼기 n제곱인데 공통인수 n제곱 루트 바깥으로 빼내가지고 n 만들고 요겁니다. 요거. 자, 그래서 여러분 이 교점이 이거예요. 요 작은 쪽이 뭐 3n 마이너스 n 루트 4n 제곱 마이너스 1. 그다음에 큰 쪽이 3n 플러스 n 루트 4n 제곱 마이너스 1. 요거요.
되겠죠? 그럼 결국은 요 문제에서 이 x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라고 얘기하는 것은 뭔가요? 바로 이 값부터 이 값까지의 닫힌 구간, 뭐 일단 이렇게 써볼까. 이 닫힌 구간에 존재하는, 닫힌 구간에 속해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얼른 생각을 해봐도 1부터 3까지 구간에 들어있는 이 닫힌 구간에 들어있는 정수는 1, 2, 3 3개인데 1.1부터 3.1까지는 2하고 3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의 길이와 직결되는 건 아닙니다. 구간의 길이와 직결되는 거 아니고, 그럼 뭐부터 체크를 해야 돼요? 요 3n 플러스 n 루트하고 3n 마이너스 n 루트하고 이 각각의 값이 정수인지 아닌지, 혹은 어떤 정수가 아니라면 어떤 두 정수 사이에 있는 것인지 그걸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뭘 해야 될지 맥락을 놓치지 마시라고. 그러면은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3n은 당연히 정수잖아요. 3n은 당연히 정수니까 방금 했던 질문, 얘네들이 정수냐 아니냐, 정수가 아니라면 어떤 두 정수 사이에 있냐, 그 질문은 이 n루트가 정수냐 아니냐, 정수가 아니라면 어떤 두 정수 사이에 있냐, 그걸 파악하는 문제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부터 파악을 해. 그러니까 이걸 파악할 생각을 해야 돼. n루트의 정체가 이게 정수냐 아니냐, 그거부터 n루트. 그러면 자, 여러분 우리 스피드 퀴즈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n루트 여기에 가까운 이 값에 가까운 정수 하나만 얘기해 볼까? 이게 정수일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가까운 정수 하나만 얘기해 볼까? 뭔가요? 이게 마이너스 1만 딱 빠지면 이게 정수 될 거 아니에요. 응? 그게 뭐야? 루트 씌우면 2n이 되는 것이고 얘 n 곱했으니까 2n제곱, 2n제곱. 2n제곱보단 얘가 작겠죠? 자명하죠? 2n제곱보다 작겠는데, 그러니까 얘가 2n제곱보단 작겠는데 이게 루트 안에 마이너스 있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했어요? 2n제곱보다 1 작은 수, 다시 말해서 2n제곱 마이너스 2라고 2n제곱 중에서 이 녀석은 누구한테 더 가깝겠어요? 아마도 n이 적당히 크다면은 2n제곱에 더 가깝지 않을까? 근데 이제 자신할 수 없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다시 말해서 이 사실을 확인하면 되겠다. 요 사실을 확인하면 되겠다. 그 얘기입니다. 요거는 굳이 여기 오른쪽 부등식은 굳이 증명할 필요가 없겠죠. 자명합니다. 루트에 4n제곱이 들어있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요거는 자명해 보이지 않네요.
그럼 어떻게 확인해요? 제곱 빼기 제곱을 해보는 거죠. 다 양수니까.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거 제곱해 보면은 여기다 봅시다. 제곱해 보면 n제곱하고 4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저기 왼쪽에 있는 것은 2n제곱 마이너스 1을 통째로 제곱한데 빼보면은 이게 양수가 되기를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게 4n 4제곱 빼기 n제곱이 되고, 여기가 4n 4제곱 빼기 4제곱 빼기 4n제곱 플러스 1이니까 정리하면은 4창은 없어지고 2창이 3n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n의 정체는 자연수입니다. 반드시 양수죠. 그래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인가요? 2n제곱과 2n제곱 마이너스 1은 이웃한 두 정수기 때문에 어떤 경우든지 이웃한 두 정수기 때문에 얘는 정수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얘 정수가 아니니까 지금 우리가 따지고 있는 이 x축상의 구간 3n 마이너스 n루트하고 3n 플러스 n루트가 둘 다 정수가 아니란 얘기죠. 둘 다 정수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닫힌 구간 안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를 세야 되는데 얘도 왼쪽 경계도 정수가 아니고 오른쪽 경계도 정수가 아니니까 수직선 상에서 나타내 보면은 얘도 정수가 아니고 얘도 정수가 아니니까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얘보다 큰 최소 정수를 찾아야 되겠고 얘보다 작은 최대 정수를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 왼쪽 경계가 어떤 두 정수 사이에 있는지 오른쪽 경계가 어떤 두 정수 사이에 있는지를 파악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목적의식만 명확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헤매지 말고 목적의식만 명확하면은, 자, 지금 이런 상태니까 가봅시다. 먼저 3n 플러스 n루트 3n 똑같이 더합시다. 3n 똑같이 더해서 이런 부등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고, 자, 3n 똑같이 더했습니다. 여기 3n 더하고 3n 더하고 3n 더하고, 그 다음에 이제 3n 마이너스 n루트도 범위를 잡아야 되니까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똑같이 곱하고 마이너스 곱하면서 부등호 바뀌고 3n을 더한 게 밑에 식입니다. 자, 되겠나요? 마이너스 붙였고 부등호 바뀌고 마이너스 붙였고 부등호 바뀌고 마이너스 붙이고 3n 더하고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죠? 얘가 왼쪽 경계, 우리가 보는 닫힌 구간의 왼쪽 경계, 왼쪽 경계 얘보다 큰 최소 정수 이거죠. 그네 우리가 보는 닫힌 구간의 오른쪽 경계 얘보다 작은 최대 정수. 그럼 우리가 세고 있는 이 정수의 개수는 어디서 어디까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개수는 어떻게 되죠? 여기부터 여기까지니까 이 정수부터 이 정수까지의 개수니까 큰 것에서 작은 것 빼가지고 1 더해줘야겠죠. 그래서 그게 바로 문제에서 얘기하는 tn입니다. 그래서 큰 것에서 작은 것 빼가지고 1 더해주니까 뭐 간단히 4n 제곱 마이너스 1 나오겠고, 그럼 뭐 질문하는 것까지 갑시다. 이제 tn을 쓰고 끝내는 게 아니고 또 an의 일반항을 구하라고 한 건데 이게 sn이잖아요. sn equal tn 플러스 1. 여기다 1 더하니까 4n 제곱. 그죠? 그래서 sn이 4n 제곱이 나옵니다. 4n 제곱이 나오는데 그러면 sn을 주고 an을 구하라는 문제 맨날 해봤던 것이죠. 응? 어떻게 되나요? An은 sn 빼기 sn-1. 물론 주의하실 점 n이 2 이상일 때만 된다는 거. 요거 실수하기 좋고 a1은 4로 주어진 거죠. a1은 4가 되겠고 요거까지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럼 sn이 4n 제곱, sn-1이 4, n-1의 제곱. 그럼 4배 하고 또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의 곱, 차는 1이고 합이 2n-1. 그래서 8n-4로 나오는데 아, n이 1일 때도 성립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수열 an의 일반항이 8n-4구나 결론이 딱 나오겠습니다. 야, 끝부분은 문제가 없고 여기서 뭐였어요? 문제는 아마 요런 게 여러분 잘 안 될 것 같아요. 요런 게 여기까지 2차 방정식 작성하고 나서 이 근의 공식으로 두 근을 파악하는 것까지야 다 하겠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막 당황을 할 것 같아. 뭘 해야 되죠? 이 3n 마이너스 루트부터 3n 플러스 루트까지 그 구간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를 세는 것이니까 이 값들이 이 3n 마이너스 루트, 3n 플러스 루트 이 값들이 정수인지 아닌지 또 정수가 아니라면 어떤 두 정수 사이에 있는 값인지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엇보다도 목적의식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